안녕하세요 세요 아, 부탁드립니다. 부탁드립니다 앞에 나오지 말아주세요 가족, 하세요 아버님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오, 아버님 이가, 이가, 이가. 다음은, 다음은 좀. 앞에 나오지 말아주세요 위험한 건 어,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네. 가족분들 나중에 만나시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앞에 나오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음, 어, 음. 진짜 음 네. 네. <itu> 아 진짜 진짜 좋다. 는데좋고 아니. 아 재미없었지?